전투 삼 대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네. 퀘 때문에 하시는 건가 다들?
그럴 수도 있겠죠. 아, 저 들어갈게요.
음.
어, 보느라 못 들어갈 거예요.
투기장 그거 이후로 좀 요즘에 투기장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이거 운무만 갈게요.
네. 야드 지금.
근데 지금 다 약간 약간 현자 타임이야. 다 템은 다 먹고 할 거는 딱 겪고 해가지고.
이거 운무만 간다 했나요?
예, 운무만 갈게요. 운무만. 예.
오케이.
수정관님이 먼저 앞에 절치로 가니까 약간 한 템포 느, 느리게 가시면 돼요.
네. 그럼 저 여기서 그냥 충망 돌리고 갈게요.
아니 아니야. 바로 그냥 가.
아, 말 타고?
아, 말 타고.
네.
아니야, 그냥 뭐 충망 돌리다가 군마 타고 가도 되긴 하겠는데.
아, 네네네.
해탈, 기사급장, 고치, 집중차, 비난, 희축, 야생신속,
교수,
신망?
집중차, 고위청사 끝, 응격, 갈고리, 거강,
네.
저 눈뽕 사 초, 삼 초,
천상의 종, 최직,
무적, 무적 써, 무적 써, 무적
어,
죽는다,
써, 무적 써.
와, 무적, 네네.
죽는다.
오케이.
썼어요, 썼어, 썼어요.
계속 가세요.
희축 끝,
네.
해악, 야돌, 두강,
장관님 희축,
가시, 강화, 광폭화, 보축, 야생신속, 가시 끝,
도축 못 지었다.
음, 괜찮아, 괜찮아. 계속 가.
무력화, 회복, 고추 끝, 야돌, 강화주 끝, 재활,
생존기.
운무 신망,
좀만. 오케이, 좋아요.
수도사 극장, 해탈, 우리 팀이 짤, 마비, 응격,
아비.
야생신속, 휘감기, 영혼소집,
전수 올렸어요.
음, 계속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산호성 끝,
네.
회복, 해제, 성공, 갈고리, 야돌, 야생신속, 치즈의 노래, 우리 팀이 짤, 고위청사, 두강, 거강, 콤마, 회복, 응격,
신랄리 지금 딜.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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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아, 저 지금 기절.
무적. 보축, 보축 써도 돼.
없어요, 없어요. 아, 오케이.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기사 신망.
복수방패, 횡포, 가시 끝,
<laughs> 진기 딜에 날개만 버티면 무조건 이기는구나.
응격, 복수방패 끝,
<laughs>
분열중, 눈의 눈,
아, 날개 딜 진짜 너무하다, 이거.
이 저거 가짜 날개도 아파.
음. 뭐야, 이 귀찮은 건. 뒤에 부활했어.
다시 징기 신마.
어, 부활했는데요?
아니, 아니야. 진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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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기까.
뭐?
<laughs> 진기까.
야생신 집중차
아, 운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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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모가.
뭐야, 네. 뭐야, 어떡해. 아, 두루 가가지고 부활한 거예요?
<laughs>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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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회바
아,
괜찮아.
성공
당황하지 말고 다시 잡으면 돼.
네네.
오케이, 잘했어.
다시 잡았고.
또 죽이면 되지. 또 죽이면 되지.
야도
<laughs> 또 죽이면 돼요.
가시
<laughs> 자, 또 진기만 까.
부장관님 희축 드렸어요.
두루 나, 내비둬.
생보 공격 희망
또 부활하라 그래.
오케이.
가시, 가시에서, 가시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또 부활하라 그래.
가, 가셔가지고.
신망
어, 어, 또 부활하면 돼.
저 기절 사 초, 삼 초,
거강 천상의 종 회바 기사 극장
살아야 돼.
이 초. 아, 나 뒤질 것 같은데요?
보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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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초.
스턴, 스턴 넣었어, 스턴 넣었어, 스턴 넣었어.
네.
무적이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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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뒤짐.
와, 뭐야? 뭔 딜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 대이 하면 돼, 이 대이. 야드가, 야드가, 야드가.
무적 끝. 드루 극장 희축 횡포 회바 성공 공격
야드가, 야드가. 음.
자축 희축 끝 비난
오, 잡았어.
어, 괜찮아, 괜찮아. 차분하게 하면 돼요. <laughs>
응격 자물성 끝
날개야, 조심해.
개무서워.
날개야, 조심해. 이 초 안에 죽어.
미친 것 같아, 진짜. 날개 사기야.
아, 이게 쿵쿵따 정감이었구나.
야, 부활 스킬이 어딨지?
<laughs> 뭐야, 스킬 잡고 있어.
<laughs> 날개, 날개, 날개.
이거, 저, 실명 있어? 절초, 아, 빠져볼래?
실명은 없고요.
빠져볼래? 부활 어떻게든 해보게. 전투 풀어볼래?
네, 일로, 일로 빠질게요.
어, 전투 풀어볼래?
네, 일로, 일로 빠질게요.
해제
어. 절 좀 넣어봐.
네, 글로 갔네.
절 좀 넣어봐봐.
네, 네네. 저, 절 넣었어, 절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부활할게.
네. 절 한 번 더, 네.
절 세 번.
우와, 이걸 진짜.
부활했어! 신나라, 일어나!
야, 뛰고.
<laughs> 그렇지!
야, 야. 오지마! 날개 키고 힐.
날개 키고 힐.
오케이.
그래, 이거지!
응격
우리도 부활이 있어.
십만.
그렇지!
아, 이거 조리돌림 아니야.
잘했어.
군마 자축
유튜브가 하나 뽑았어.
<laughs>
비난 눈의 눈 신망 천상의 종 채집 응격
아십만. 걔는 급장 써.
저거 개 아프네요, 진짜.
눈의 눈 끝.
음흠.
그 하늘에서 이렇게 나, 나오는 거.
하늘에서 뭐 나오는 게 있어요? 연투 왜 이렇게 빡세, 난이도. 아, 쾌약이 졸라 빡세네.
풍은 복술이네요.
<clears throat> 쾌 이거 오늘 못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사백오십 초 남았어. 좀만 참아. 셋이 안 넘길게. 절대 셋이 안 넘길게. 아, 근데 졸라 피로도 장난 아닌데 진짜.
<laughs> 아니, 처음에 노통으로 가볍게 하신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 나 연투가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본투보다 어떻게 연투가 더 힘들지?
음.
이거는 어... 따로따로 가는 게 좋을까? 저쪽에서 광들이 있나? 풍은
<clears throat>
술사 M을 태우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둘 다 생량 갑시다.
야, 생양이었어요?
음.
맞네.
어, 아니다. 저거 건빵 가자. 건빵 가자. 건빵 가자. 건빵 가. 그냥 건, 건빵 가.
네?
건빵 건빵. 저거 풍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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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성스러운 별사탕님이요?
풍은 가. 어, 풍은.
대방토, 해악감토, 얼덧, 마비,
마법도 깰게요.
음, 아니야.
아이고.
정화,
오케이. 건빵만 가요.
풍은 십만.
음.
태고의 파도, 업보, 마해토,
업보 나왔어요?
왜 이분도 연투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니까 뭐야 갑자기 <laughs> 연투 연투 왜 이렇게 빡세?
부패인가?
뭐 대회하는 거야?
사수, 업보 끝, 살덩이 창조,
어, 날 잡겠다고? <laughs> 뭐야 이거 방송 왜 이렇게 빡세진 거야?
<laughs>
별사탕 죽여. 별사탕만 죽여. 별사탕만 죽여.
네네네. 풍은 십만.
저격 방송이야? 하긴 이거는 저격이 되긴 하지.
마비, 팽차, 사수, 성공,
연투니까. 괜찮아 괜찮아. 살려줘 살려줘.
하늘경로토,
으흠.
구속토, 질무, 폭대불,
풍만 가.
네.
수도사 극장, 정화, 취엔, 태고의 파도,
신날님 님 때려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네네네. 전수.
대방토, 갈고리, 정화, 정화, 사수, 마비, 얼덧, 빙더 성공,
풍만 가.
저 빙결.
으흠.
오케이.
수정가 살려주세요.
네. 후장가 이 축.
해봐 풀.
볼까? 지금 때려야 돼.
응, 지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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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맹꾼 징표,
저 기절 이 초, 일 초.
히포, 캡스턴, 마흑토, 하늘경로토, 구속토, 업보, 승천, 태고의 파도, 사수, 마비, 축전,
마법도 깼고.
하늘경로템 뺐고.
얼덧, 끝, 폭대불, 팽차, 정화,
아, 풀 삼 초. 이거 술사 실명 가자. 술사 실명.
갈고리,
네네네.
강화주,
저거 신망으로 이을게요.
응, 이어져요.
손날,
신망.
타리덧, 구속토, 강화주 끝. 마비. 얼덧. 사수.
달지를 않아.
빙덧. 하늘경로투. 협공.
기절 일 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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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큰일. 정화. 사수. 해악감퇴.
죽여봐, 죽여봐.
정신고리. 짤 칼바. 영혼 나그네. 얼덧. 빙덧. 정조준 끝. 큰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마비.
음.
축전. 갈고리. 구속토. 대방토.
아, 추천 못 떠났다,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골파도. 정화.
수성관님 이 축.
음, 좋아요.
하늘경로투. 업보. 질무. 덕. 쉬엠. 마해토.
사장님 토템.
술사 십만.
오케이.
수도사 그 제거.
저 기절 사 초, 삼 초, 이
업보 끝.
음,
초, 일 초.
얼덧. 빙덧.
나 더.
구속토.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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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수성관님 고축.
음, 보축 좋아요.
정화. 정화. 치해토. 해탈. 갈고리. 마비.
죽여봐, 죽여봐. 킬각, 킬각이야, 킬각이야.
맹물 삼 초.
어떻게든 죽여봐.
저 기절.
어, 죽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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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봐.
쓸게요, 그럼.
킬각 나와? 안 되나?
해골파도. 얼덧. 하늘경로투. 대방토.
대방토.
술사 십만? 아, 안 들어가네?
음,
큰일. 구속토. 해탈.
음,
핵부활. 우리 팀이 짱. 마비.
마비. 뭐 연투 대전이야? 이거 씨 뭐야? <laughs> 진짜.
<laughs> 저
핵부활. 큰일.
저
기절 사 초,
오케이.
기절, 저 기절.
삼 초, 이 초, 일 초.
사수. 갈고리.
응.
애기 킬게요.
어, 날 캐고.
칼바.
이제 스턴 넣었고.
정화.
음, 음.
술사 십만.
딜, 킬각, 킬각, 킬각.
술사극장 승천.
어, 급장 나왔고.
해악감퇴. 사수.
아, 나 M 없는데, 이제.
성공. 업보 끝. 칼바. 정화. 팩폭. 마비.
나 마비. 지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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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축전.
피축.
응. 나 M 없거든?
저 기절.
빙덧.
네.
나 덫인데.
제가 일 좀 할게요.
어, 힐 좀 해줘요.
사수.
저 이런 양꾼을 갈게요.
실명으로 딜 끊어줘.
강화주.
실명으로 딜 끊어줘, 딜 끊어줘.
양꾼 갈게요, 양꾼.
어, 실명으로 딜 끊어줘, 딜 끊어줘, 딜
네네네.
대방토.
끊어줘. 딜 끊어줘, 딜 끊어줘.
큰일. 활기.
끊었어요?
음, 힐만 해줘, 힐만.
갈고리. 사수.
네.
힐만 해줘, 힐만.
성공.
저 사슬.
예, 괜찮아, 괜찮아. 나 탐했어.
오케이.
정화주 끝.
죽음 하늘 경로토 구속토 팽차
아비.
위험하다, 이거.
아니, 안 위험해.
얼덧 정화 슈엔
시행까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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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범욕 정화 히포 빙덧
짜고 있어요.
음, 쟤, 쟤, 시야, 힐러 시야 빼버려.
신나라님 치고 있고.
음.
정화 마비 얼덧 해골 파도 수도사 극장 구속토 해제
양꾼 갈까? 양꾼 갈까? 양꾼 갈까? 아,
네.
양꾼, 네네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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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양꾼 버려, 양꾼 버려.
네네네네. 양꾼 버리라고요?
어.
업보
풍은, 풍은, 풍. 아, 양꾼 가자.
엎어, 엎어,
아, 오케이, 오케이. 풍월.
업보다, 업보다, 풍.
엎어, 엎어, 엎어.
성공
뭐야? 양꾼은 거북상이었는데, 방금.
음.
우리 마해토
짝꿍 갈게, 다시.
어, 양꾼 가자, 양꾼 가자.
오케이.
양꾼 갈게.
맴,
양꾼 징표 정조준 끝, 끝 마흑토 팽차 폭포수
막타? 아닌가? 맞네, 맞네.
잡았어?
죽었다.
사술
네.
좋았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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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어, 저 죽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려, 살려줘. 무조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네네. 무적.
축정
음, 좋아.
우리 팀의 짤
저 기절.
음.
해골 파도.
나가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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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셨다.
술사 가자, 술사, 술사. 복술 가자. <laughs> 날 잡으러 왔다고? 어림도 없지.
빡게 마시, 다들, 아니, 다들 너무 빡게 마시는데?
어디 건빵? 아, 아유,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 야, 연투 뭐야? 도대체 연, 연, 아, 아니, 이 인간들 연투 왜 하는 거야?
아니, 너무, 다들 너무 빡게임인데, 이거.
연주 퀘스트를 못하게 하겠다.
<laughs> 진짜.